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월 십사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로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오 장 일 절 그리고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총 세 번 읽고 나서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밑줄 그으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너희는 누굴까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한 거죠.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정의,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 찾으면 용서하겠다고 말씀해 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 아니라 어리석은 것뿐이라 알지 못한다. 지금 예레미야는 그렇게 믿고 싶은 것 같아요. 그들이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해서 그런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예레미야가 내가 지도자들이 가서 말을 할 건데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고 생각했는데 멍에를 꼬고 결박을 끊었다고 얘기를 해요. 무엇이죠, 친구들? 이것은 황소를 비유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특히 말을 듣지 않는 황소를 얘기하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지을 때 이 황소를 이용해서 밭을 갈고 그렇게 했었죠. 그런데 말을 듣지 않으면 어떡할까요? 쓸모없는, 그냥 버려야 될 존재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이런 황소와 같이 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내용 정리해보면 친구들 뭐죠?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하나님께서 용서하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됐나요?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 그들이 어떻게 했나요? 안다 하였지만 어떻게 됐나요? 멍에 꺾고 결박 끊었죠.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닐까요, 친구들? 깊게 생각해 봅시다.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결심하셨나요? 말씀을 쭉 살펴보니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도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믿고 싶었던 거겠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지도자들조차 하나님으로부터 떠났어요. 마치 말을 듣지 않는 그 황소처럼 그렇게 자기들의 길로 가버렸죠. 그 결과 그들에게 주어진 건 이제 무엇일까요? 그렇죠, 친구들. 심판일 거예요. 항상 우리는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그냥 열심히 앞으로만 나가면 되는데 말을 듣지 않는 황소처럼 자꾸 좌우로 뒤로 이렇게 이동하는 게 우리의 모습 아닐까요? 전도사님에게도 그러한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분명히 하나님의 뜻인지 알아요. 부모님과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형제들과 잘 지내는 것 모두 다 잘 알고 있죠. 그리고 열심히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한 걸 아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그때마다 생각하세요. 우리는 황소와 같이 말, 고집스러운 황소처럼 행동할 때가 많다라는 것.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 꼭 기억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말고 항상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